최근 민들레 효능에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민들레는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전 세계에 약 사백 종이 있을 정도로 흔하게 발견되는 산야입니다. 사월과 오월에 꽃이 피는 민들레는 뿌리에서 나온 줄기에 한 송이마다 꽃이 달리는데 꺾이거나 밟혀도 다시 꿋꿋하게 일어나는 특성이 마치 백성들과 같다고 하여 예부터 민초에 비유되기도 했죠. 민들레는 그 종류가 다양하지만 주로 시골에서 많이 자라는 토종 민들레인 흰 민들레가 약성이 가장 뛰어납니다. 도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민들레는 서양에서 건너온 서양 민들레가 대부분이지요. 민들레는 중국에서 육 대 약초에 속할 정도로 다방면의 증상에 걸쳐 우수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민들레의 약재 이름은 포공영으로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강력한 소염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들레는 천연 항생제로서 그 효능이 매우 뛰어나고 폐렴, 기관지염, 간염, 췌장염, 편도선염, 결핵, 감기, 중이염, 신부전증, 위궤양, 유방암 등에 특히 좋은 효능을 냅니다.
뿐만 아니라 민들레의 풍부한 실리마린 성분은 간암세포 외에 대장암, 유방암 등의 암세포 성장과 증식을 막아줍니다. 민들레의 쓴맛은 위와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위염이나 위궤양 등에도 효과가 있으며 뿌리의 성분 역시 간 기능을 강화해 간염, 간경화, 황달 등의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민들레 잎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비타민 에이, 씨, 칼슘, 철분이 유해산소를 제거하고 노화 예방에 효험이 있어 흰머리가 자주 생겨 고민하는 이들에게 검은 머리가 나오도록 도움을 줍니다. 민들레 뿌리에 함유된 콜린이라는 성분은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 간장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신경통에 좋죠. 이외에도 민들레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어 암세포를 녹여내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피를 맑게 하는 작용을 해벌레에 물렸을 때 상처에 민들레 즙을 바르면 해독작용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흰민들레의 대표적인 아홉 가지 효능입니다.
일. 당뇨병 치료제. 유럽에서 민들레는 당뇨병 환자들에게 사용된다. 뿌리에 쉽게 소화되는 당분이 함유되어 있다.
이. 신장과 소변 문제 치료. 프랑스에서는 이 식물을 오랫동안 신장을 자극하기 위해 사용되었다. 또한 이 장기들을 강하게 하고 요로 감염을 치료하고 신장석을 제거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다른 이뇨제처럼 칼륨 손실을 주지 않는 탁월한 이뇨제이다.
삼. 소화관 개선. 약한 완화제이고 쓴맛의 강장제로 병에서 회복하는 환자들의 식욕을 자극해준다. 담즙의 생성을 증가시키고 변비와 위장장애를 완화해준다.
사. 간 기능 개선. 민들레는 몸에 축적되어 있는 독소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아주 추천되는 식품이다. 결과적으로 이는 좋은 간의 건강과 연결이 된다. 이 약초는 간염과 황달, 암과 간종양을 치료하는 데에도 사용된다. 또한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며 화학적 혹은 식중독을 예방해준다. 또한 혈액 내의 지방 콜레스테롤과 요산 등도 정화해준다.
오. 뷰티토닉. 이 식물은 탈모, 습진 또는 건선, 기타 피부 질환들을 치료하기 위해 수년간 사용되어 왔다. 민들레 꽃 한 줌과 끓는 물 한 잔으로 차를 만들 수 있다. 이 차를 식힌 다음 환부에 바르면 아주 좋다.
육. 빈혈 치료. 민들레는 잎사귀에 많은 양의 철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빈혈의 개선 및 예방에 사용될 수 있다. 또한 신체를 장기간의 철분 결핍 증상에서 회복하도록 돕기도 한다. 임신 상태에서는 보통 빈혈 증상이 생기기 때문에 임신한 여성들에게도 아주 좋다.
칠. 눈의 건강. 야맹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나 반상 변형 같은 종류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은 민들레를 먹어서 비타민 에이, 베타카로틴, 헬레닌 등을 섭취할 수 있다. 이 세 가지 영양소는 빛을 포착하는 눈의 능력을 자극하며 시력을 보호해준다.
팔. 정맥류와 치질 치료. 이 식물의 태닌 성분 덕분이다. 이 성분은 이완 및 진정시키는 효능이 있어서 정맥류나 치질 같은 외부 순환기 혹은 말초 순환기의 문제를 완화해준다. 이런 경우에는 민들레 잎 한 줌을 우려낸 물에 앉아서 좌욕을 하거나 면솜에 차를 적셔서 환부에 바르는 것이 좋다.
구. 노화 방지. 민들레 잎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성분은 몸속의 유해산소를 제거해주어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